세금 혜택 변화 놓치지 마세요. 이천이십오 년 세법 개편에 따라 다자녀 가구의 신용카드 소득공제 한도가 대폭 확대됩니다. 총급여 칠천만 원 이하 근로자는 자녀 한 명 공제 한도 삼백오십만 원, 자녀 두 명 이상 사백만 원까지 확대. 총급여 칠천만 원 초과자도 자녀 수에 따라 최대 오십만 원 추가 공제. 그리고 정말 반가운 소식. 구 세 미만의 초등학교 일, 이 학년 자녀가 다니는 태권도, 미술, 음악, 무용, 연기 등 예체능 학원비도 교육비 세액공제 대상에 새로 포함됩니다. 예시를 들어볼게요. 예체능 학원비로 월 이십만 원 지출 시 연 이백사십만 원, 십오 퍼센트 공제라면 약 삼십육만 원 환급 가능합니다. 연간 한도는 삼백만 원, 최대 사십오만 원 공제 가능해요. 요약하면 카드 공제 한도 상향, 예체능 학원비 세액공제 신설, 다자녀 가구 세금 혜택 크게 늘어납니다. 세법 개정은 논의 중이며 국회 통과 뒤 최종 확정될 예정이에요. 연말정산 대비 꼭 챙기세요.